다음 방정식을 풀면 먼저 우변을 다음과 같이 통분해서 나타낼 수 있지만 방정식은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으로 곱함으로 다음과 같이 분수식으로 나타낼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항을 하고요. 정리를 한 다음 사십일로 양변을 나누게 되면 x가 스스로 내가 얼마예요? 라고 말할 때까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나타내 주기만 하면 됩니다. 다음 방정식도 괄호를 열고 이항을 한 다음 어, 묶어서 에이 마이너스 일로 양변을 나누게 되면 해가 나타나게 되겠죠. 그런데 이때 나눗셈에서의 전제 조건이 있죠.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면 안 된다. 그러면 a가 일일 때는 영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? 즉 영 곱하기 x가 사가 되겠죠. 영에다가 어떠한 수를 곱해도 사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때는 해가 없다가 되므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줘야 합니다.